자리가 없는데. 어? 장난 아니다. 기타 nice to meet you. <laughs> 으, 추워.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안에서 먹고 오늘은 저희 아점 라면 십리라. 지금 환율도 오백오십 원 정도? 그리고 아이란 팔 점 몇? 어제 미리 사놓은 빵 이십오였나? 이렇게 한 끼 먹습니다. 찌리링. 다 합해도 삼천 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먹고 오늘은 수영을 한번 나가볼까 하는데 제가 물에 그냥 가만히 떠 있는 건 못하거든요. 튜브가 걱정이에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해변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Private beach. 기대되는구만. 와, 이거 봐요. 겁나 멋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제 봤을 때보다. 아, 진짜 예쁘다. 저 이런 야외 바다에서 수영 처음 해봐요. 엄청 설렌다. 자리가 없는데. 자리를 어디로 해야 되지? 일단 괜히 낯설어가지고 탈의실 와봤어요. 바닷가에서 바로 옷 벗으면 되게 준비해왔는데 괜히 낯설어가지고. 물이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고프로가 사망할지 모르겠네. 뭐요? 엄청 깊지는 않아서. 아, 차가워. 어. 차가워. 선셋 보면서 수영하는 거 진짜 개 오진다. 으, 으, 추워. 내가 여기, 여기 있은 지 두 시간 만에 처음으로 물에 들어왔어요. 바다는 바다네. 물이 진짜 짜다. 아, 물이 깨끗해.
Yeah, I, I wanted to go
와, 고기 있다, 고기.
No, not really. <laughs> We just American like that too.
고기 있긴 하네. 아, 짜워.
물고기가 있긴 하네. 한 여섯 시쯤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빠져가지고 수영하기 딱 좋다. <laughs> 와우. 아까는 핵인싸들 너무 많아가지고 좀 들어가기 그렇던데. 진짜 예쁘다. <laughs> 추워. 오. 아, 추워. 거울.
Oh.
지금 sunset 보면서 누워서 잠시 쉬고 있고, 여기 입장료가 백칠십 리라. 한 얼마냐? 한 팔천 얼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나가려고요. 돈 아깝잖아. 요 친구랑 지금 대화를 조금 하고 있는데 이런 말을 걸 때마다 주로 이스탄불이야.
Hi.
<laughs> 이스탄불에서 왔는데 <laughs> Antalya.
You're welcome Istanbul. No, Antalya. <laughs> Mehmet.
아, 어, 메메 삼십육.
Yes.
<laughs> 여기 터키에는 클럽이나 바에 입장하려면 여자랑 동행을 해야 되거든요.
No talk.
그래서 저한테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묻는 거예요.
Are you married? You married?
Yeah, I'm married. <laughs> Okay.
You children?
Children?
Yeah.
No.
Baby? No.
No, no. 호텔로 데리러 올 테니까 같이 가줄 수 있냐 하는 거예요. <laughs> 다른 여자를 구해야지 갈 수 있다.
Thank you.
<laughs> Thank you. 경찰이래, 경찰. You are you married?
No. Job.
어?
Eh, policeman.
어?
Yani e, married problem. O yüzden no. Yani single.
아, 아, 음.
E, city. Sürekli
음.
yes, yes.
아, I understand. <laughs>
Yes. Yeah, beautiful girl.
아, 아, really? Thank you.
Yes.
It's so nice.
Ve hiç e,
아이, 이 자식이 알고 보니까 클럽은 그냥 구실이었고 나랑 얘기하고 싶어서 같이 가자 했던 거래. 정말 돌겠다. 나는 한국 빼고 다 인기 있어. 왜 이러는 걸까? 그냥 진지한 만남이 아닌 호기심? 아마 그런 거 있겠죠? 아, so many Korean, so many Korean visit to Turkish.
aa, ya. <laughs> Ay,
표정이나 반응이 엄청 다양해서 흥미롭다고 하네요. <laughs> 응?
smile.
Yeah.
<laughs> Ya problem.
Why?
Ama Koreliler look.
어. 어?
Ya. Ya.
Yeah.
Ya.
Yeah.
Yani ne?
You can?
Ne?
응.
Ya. Vay. Has. <laughs>
<laughs>
Refleks.
아, Finish?
Tamam hadi.
나한테
Evet. Ulan çantam nerede? Orada mı?
나
Ya. Ya.
여러분 큰일 났어요. 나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숙소로 뛰어가고 있어. 입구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처구니 없게 메멧과의 저녁 식사는 끝나버렸다. 아니, 저 큰 레스토랑에 화장실이 한 칸 있는 거예요. 난 참을 수 없어. 저쪽이 번화가인 것 같아요. 저기 작은 해안가 마을이어서 지도 없이 그냥 막 걷다가 숙소에 돌아갈 수 있어서 좋아요. 음, 지금 일단 번화가를 좀 걸어와서 이쪽까지 왔는데 여기 어딘지 몰라요. 그냥 막 걷고 있어. 뭔가 더 완성도 있는데? 와, 이런 것도 있고. 지라트라는 에이티엠 기계로 돈 뽑으면 수수료가 안 든대요. 모든 카드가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짐을 하루 종일 싸느라 보니까 뭔가 필요한 옷이 조금씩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들려봤어요. 이런 건 저렴하다. 팔천 원 정도. 수영복도 판다. 준비 못했으면 여기 와서 사도 되겠어. 요런 로브 셔츠 이만 오천 원인가? 처음으로 요렇게 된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된 건 안 먹어봤거든요. What's this? This.
Beef, rice, come.
어. Beef. 나는 이게 계란인 줄 알고 시켰는데 빵이 나오는 거였어. 아침에 불닭 먹은 이후로 첫 끼. 음, 비큐인데 왜 양 냄새가 나냐? 의외로 이게 안 맵다. 한국도 그렇지 않나? 달달해요. 와우, 맛있다. 여기 뭐 가루들이 있는데 나는 필요가 없어. 간이 딱 맞더라고요. 어디였지? 인도 갔을 때처럼 소금 빼주세요라고 말할 정도로 짠 적은 없었어. 맛있다. 뭐 한 개 포장해갈까? 맛있어. 밥이 완전 한국 밥이다. 여기도 밥을 많이 먹는가 봐요.
오, 옆에 사람 나랑 똑같은 거 시켰어. 괜찮구만. 수영하고 와서 먹는 밥이라서 그런지 진짜 꿀맛이다. 내가 화장실만 안 급했으면 지금쯤 터키 경찰 군만과 같이 레스토랑을 갔을 텐데. 열한 시 다 돼가는데 Antalya 밤거리는 굉장히 안전한 느낌이에요. 유모차 끌고 아이랑 같이 다니는 사람이 제일로 많고 여기가 거의 휴가 보내러 오는 관광도시라서 그런지 되게 평화롭고 안전해요. 네. 아, 맛있는데? 음료수인데 음료수? 버블리라는 칵테일? 몰라. 아무튼 그걸 시켰어. 오늘 완전 진짜 휴가다. 전혀 밖에 말고 여기 안에 조용한 데서 먹어요. 짠! 너무 터키에서 돈돈하면서 아끼, 아끼면서 여행하니까 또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서 오늘은 약간 너무 크지 않은 지출은 좀 해봤어요. 수영복 한 개 사고 요거. 아이고 좋구만. 그러면 굿바이.